자, 오늘 리뷰할 거는 네, 조금 더, 아니, <clears throat> 일단 그거부터 말하겠습니다. 진짜 많이 늦었죠? 어, 이유는 어, 좀 아팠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제 트로피는 완성했는데 어, 영상이었어요. 친구들이랑 하면서 올리기도 했고. 그래서 오늘 할 거는 이 박사 토일렛 리뷰. 저 디피에스 뭐야 저거? 오 점 오인데? 어쨌든 한번 박사 토일렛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람쥐 덱은 이렇게 되고 왔고요. 아무래도 빨리 시작해. 살짝 써봤는데 남해를 해봐도 재밌을 것 같아서 남해로 할게요. 근데 맨날 여기서 스폰하니? 가격이 너무 비싼데 근데 될지 안 될지 모르겠다. <clears throat> 깔기만 하면 일단 성공인데 모르겠습니다. 바로 깔아주고 토일렛 나오고 세 번째 동, 아, 영상 안 나왔죠? 까먹었어요. 어쨌든 다, 다 깔아줬고 이제 기다립시다. 거의 극한을 리뷰를 할 정도로 억까를 시켜버렸는데 네, 뚫려버렸어요. 드디어 한번, 아, 뭐, 아직도 아니네. 에이. 그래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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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됐고요. Let's go. 음, 센데? 디피에스가 오천오백오십오 점 오니까 움직이는 캐릭터네요. 여기는 왜 있는 거지? 지금 부서져 있을 거면 나쁘진 않은데? 이렇게도 엇갈렸는데 실수로 이거 한 개 더 엇갈려버렸어요. 갈게요. 세다 보니까 이런 것도 손쉽게 잡는구만. 잠깐만. 요새 리뷰 영상을 너무 안 올리니까 가... 어... 뭐라 해야 되지? 하는 법을 까먹었다 해야 될까? 음, 요새 너무 안 하다 보니까 얼마만에 영상이죠? 긴 영상으로 치면 열, 십 일 전, 쇼츠로 치면은 홍보하기가 있네? 어, 오월 육 일이니까 구 일 전이네요.
왜지? 그리고 한 명만 구독하면 칠백, 칠백육십 명인데 구독 좀. 확실히 한, 한 개 겁나 비싸요, 이게. 업타드 설치 비용이요. 세긴 센데 잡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그게 제일 단점. 어, 올라간 거 아니야, 왜? 아까 최초의 토일렛 덱이죠? 예, 끌! 가자. 그렇지. 표정은 밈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는 표정. 오, 자폭. 얘는 그거 안, 움직이는 거는 안 당하죠? 이지였으면 난리 났어요. 영상을 갑자기 왜 찍냐. 알고리즘에 이 영상이 떴어요. 어, 그래가지고, 아, 요새 촬영도 안 하고, 이것도, <coughs> 이것도 샀으니까 리뷰를 하자 해가지고 카메라 켰습니다. 실시간 보고 온 분들도 있겠죠? 아마도. 확실히 옛날 텐션이 많이 났나요? 옛날 텐션으로 보면은 내리고.
안녕하세요, 저입니다. 오늘 쓸 캐릭터는 <clears throat> 리메이크 타카. 바로 갑시다요.
네, 이런 살짝 텐션이었는데, 어, 현재는 안 찍어서 그런지 텐션이 좀 낮아졌어요. 뭔가 텐션이 느-, 낮아졌다 조금 느껴지기도 하고. 잘 갑시다. 그리고 청룡 타고 나서 용량을 싹 비웠기 때문에 아마 일주일에 최소 한 번은 올라올 것 같긴 해요. 수요일이죠? 괜찮은 날에 한번 올려볼게요. 뭐 세-, 토타지 말고 이제 새로운 게임 같은 것도 해볼 거니까 참고해주시고. 그래서 최종 업그레이드했습니다.
짜잔. 아, 진짜 순간 짜잔 했을 때 텐션이 매우 낮다는 걸 느꼈. 토요일에 영상 한 개 올릴게요. 열차 영상 올라갑니다. 올 동케 업그레이드했고 한 마리 더 추가. 앞쪽에다 설치해야 됩니다. 아니면은 요거다가 설치하면은 공격하고 갑자기 또 일 뒤로 돌아와요. 공격하고 뒤로. 무슨 아직도 이십사 웨이브네요. 스킵 킵시다. 얘는 티비우먼이 조정하는 건데 뒤 그게 없을까요? 얘 안에 티비우먼 있다면은 아, 있었으면 갓김인데. 한 마리 더. 업글이 삼 렙까지밖에 없으니까 삼 렙까지 없긴 한데 비싸. 음, 그게 단, 단점. 자, 바로 업글. 다음 설치해주고 업글. 귀찮으니까 그냥 사십 웨이브로 한번 바로 가볼게요. 오, 중간에 왔는데. 어, 쉣. 어, 뭐야. 야, 이것도 그냥 칠하니까 그냥 사십오 웨이브로 넘겨버립시다. 왜 안 돼? 야. 왜 안 돼? 왜 안 돼? 어. 응? 사십칠, 사십칠이 돼버려. 아하, 실수로 이 웨이브 더 넘겨버렸네. 왜 이래? 뭐지? 한 마리가 더 늘어난 것 같은. 소환해주고, 잡아주고, 뭐, 산티어 째주고, 설치하고, 또 설치하고, 또 설치하고. 좋았어. 이거 보이십니까? 오, 야, toilet이 안 보이네, 그냥. 어, 빨리 이거 박사 토일렛. 야, 자신이, 자신을 죽였어. 대박. G맨 삼 점 영. G, 로켓 G맨. 가짜 G맨. 타스맨, 가, 감염 타스맨. 어, 뭐지? 어, 짜. 이런 토일렛도 리메이크가 되면 좋겠네요. 카메라맨들이 뭐 리메이크 되는 것처럼. 가자! 오? 와우! 나 진짜 갓겜이네. 중간에 그거만 안 했으면은 이거 뭐 남의 공략인데요.
한 줄 평. 어, 이 정도 로벅스 있으면 사고, 돈캐 꼭 있어야 됩니다. 진짜 돈캐 딱 있어야 되고, 마지막은 깔끔하게 뽑기 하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전설도. 자, 그럼 토타디가 똥게임인 걸 알려주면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백 퍼센트 디제이행 갈 것 같고요. 디제이행이란 나락이라는 뜻입니다. 자, 어쨌든 여기까지고, 추천 비추천이냐? 어, 아까 말처럼 저 로벅스 있으면 사라. 어, 없으면 사지마 그냥. 어, 더 좋은 거 많아. 어, 더 좋은 거 많아. 이렇게. 이게 더 좋아 사실. 어, 이거 개사기야. 끝.